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또 잘 아시고 좋아하는 노래 김재호 작시 이수인 작곡 고향의 노래, 참 너무 아름다운 가곡입니다. 이 곡을 제가 잠시 해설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한국 가곡 중에서 고향을 노래한 곡 중에서 너무나 아름다운 곡이 되겠습니다. 일단 시가 정말 가슴에 와닿는 그러한 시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거의 시골이 고향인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 산업화가 되고 공업이 발달하고 사람들이 도시에서 이제 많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향을 다 이렇게 떠나서 또 도시 생활, 아파트 생활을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의 마음속에는 늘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참 어떤 나라 사람들보다도 그러한 마음이 아주 간절하고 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교통이 많이 발달이 돼서 그렇습니다만은 설이나 추석 이렇게 명절이 될 때 고향을 찾아서 또 부모님을 찾아 뵈러 많이 이렇게 시골로 갑니다. 이제 설을 이제 며칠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고향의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께서 승용차로 고향 가실 때 이 이수인 작곡의 고향의 노래 꼭 한번 들으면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고향에 가는 마음이 참 더 생각이 나고 간절하지 않을까, 즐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농담을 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보여주기 아깝다, 주기 아깝다 이런 말을 하는데, 우리 한국 가곡이 다 좋습니다만 특별하게 참 이 곡은 흔히 하는 이야기로 내놓기 아까웠다 할 정도로 그렇게 참 곡이 한국 가곡에 있어서 정말 굉장히 아름다운 곡 중에 한 곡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특별하게 이수인 선생님께서는 정말 그 멜로디를 참 이렇게 정감 있는 멜로디를 잘 씁니다. 그래서 이 곡도 고향의 노래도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애틋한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조금 하면은 저도 고향이 시골인데 우리 고향에도 어릴 때는 이제 눈이 많이 왔는 걸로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눈이 많이 올 때는 뭐 굉장히 많이 와서 참 힘들고 참 뭐 1m 정도 올 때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눈이 오면 그 당시엔 초가집이기 때문에 다 눈으로 덮이고, 또 겨울에 가면은 물 내려가는 그런 이제 조금 이렇게 물이 보이고 전부 다 눈으로 덮여 있고, 장독대 눈으로 다 덮여 있고, 주로 이제 감나무가 많으니까 감나무도 막 눈이 와서 이제 막 감나무가 이제 바람이 불고 하면은 막 감나무가 찢어지고 그런 게 이제 눈에 참 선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 우리 마을 앞에 이제 앞산이 있는데, 앞산에 가서 이제 우리 마을을 이제 내려다 보면은 전부 초가집이니까 초가집 위에 눈이 소복소복이 쌓여 있는 걸 볼 때 그게 참 너무나 아름답죠. 네. 그때 참 카메라가 있었으면 사진을 찍어놨으면 정말 그 아름다운 우리 고향 마을의 그 풍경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하여튼 눈이 오면은 그 여러 가지 하여튼 추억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가사에도 나옵니다만 이제 고향에 또 모두 고향에 대한 추억이 많죠. 그러니까 고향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참 어머니 품과 같이 그립고 따뜻하고 정이 넘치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부모님들이 다 이제 뭐 시골에 안 계신 분도 많지만은 그래도 고향 그러면은 항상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들으시면은, 네, 눈을 이렇게 감고 있으면은 이 가사를 들어보시면은 한 폭의 그 동양화 같은, 예, 그러한 그 동양화를 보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고향의 추억이 아련하게 떠오르게 하는, 예, 그런 곡이 바로 이수인 작곡의 고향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예, 이 가사를 제가 낭송을 하고 한번 곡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고향의 노래, 김재호 작시. 국화꽃 져버린 겨울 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하얗게 무서리 내리고 나래 푸른 기러기는 북녘을 날아간다. 아, 이제는 한적한 빈들에 서보라. 고향길 눈 속에선 꽃등불이 타겠네. 고향길 눈 속에선 꽃등불이 타겠네.
달가고 해가면 별은 멀어도 산골짝 깊은 골 초가마을에 봄이 오면 가지마다 꽃잔치 흥겨우리. 아 이제는 손 모아 눈을 감으라. 고향집 싸리울엔 함박눈이 쌓이네. 고향집 싸리울엔 함박눈이 쌓이네. 네, 이렇게 눈이 온 그런 전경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2절에서 보면은 잠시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가을이 국화꽃 져버린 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 뜨락이 그런 게 나오고, 2절에는 봄이 오면 가지마다 꽃잔치 흥겨우리, 이런 그 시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눈이 오고 참 고향이 그 전경이 그렇지만은 이제 또 봄이 오면 그 눈 왔던 그런 모든 자리에 이제 꽃이 피고 이제 꽃잔치가 벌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 가사들 참 너무 시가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 고향집 쌀이 오랜 함박눈이 쌓이네. 맨 마지막에는 함박눈이 쌓이는 그런 그 전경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합니다. 1절에 고향길 눈 속에선 꽃등불이 타겠네. 2절에서는 고향집 쌀이 우렌 함박눈이 쌓이네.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네, 이수인 선생이 작곡한 이 곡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애틋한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작사자와 작곡자는 마산의 제1여고에서 함께 교사로 근무했습니다. 네, 김재호 선생은 국어 선생으로, 또 이수인 선생은 아마 음악 선생님으로 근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친한 사이였는데, 이 노래는 이수인 선생이 KBS 어린이 합창단의 상임지휘자로 발탁이 되어가지고 서울로 올라와서 새로운 환경에 막 적응해 가던 1968년에 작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곡에는 당시 서울로 올라간 동료에게, 이수인 선생에게 작사자 김재호가 편지와 함께 이 고향의 노래 시를 써서 보낸 것이 계기가 되어가지고, 네, 이수인 선생께서 직접 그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고향 생각이 나서 단숨에 작곡을 했다 그랬습니다. 이 곡을. 그래서 이런 그 어떤 스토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시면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소프라노 홍혜란이 KBS 교향악단에 맞추어서 노래를 하겠습니다. 고향의 노래, 김재호 시, 이수인 작곡입니다. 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국화꽃 져버린 겨울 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무서리 내리고 나래 푸른 기러기는 북녁을 날아간다. 아 이제는 한적한 빈들에 서 보라 고향 길 눈 속에서 꽃등불이 타겠네. 고향 길 눈 속에서 꽃등불이 타겠네. 달가고 해가면 별은 멀어도 산 골짝 깊은 골 초가마을에 봄이 오면 가지마다 꽃잔치 흥겨워리. 아 이제는 손 모아 눈을 감으라. 고향집 싸리울에 함박눈이 쌓이네. 고향집 싸리울에 함박눈이 쌓이네.